안녕하세요. 우리들은요, 정말 복을 좋아합니다. 복 받으세요 하면 아멘 합니다. 예배 잘 드리면 복 받습니다. 헌금 생활 잘하면 복 받습니다. 교회 봉사 많이 하면 복 받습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과연 그런 말이 성경에 있을까요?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 모르면서 실체 없는 복을 우리가 찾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복이 뭐겠습니까? 돈, 아파트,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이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성경의 복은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 말씀입니다. 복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복이라는 것은요, 눈에 보이는 물질이 아닙니다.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떠한 상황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는 것이 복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같이 있기 위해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경외입니다. 경외를 두렵고 떨리는 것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 앞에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 길을 가는 것을 경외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는 겁니다. 그것이 진정한 복인 것입니다.
참된 복을 찾으세요. 눈앞에 있는 복을 찾지 마시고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면 그것이 복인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시여, 우리는 실체 없는 허상과 같은 물질의 복만 찾고 있습니다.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아파트, 돈, 이런 것에 현혹이 되어서 하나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이 외로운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참된 복된 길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